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안 가본 코스로 집에 한번 가보려고 이번에는 아예 다른 방향으로 돌아서 집에 들어가 볼까 합니다. 뭐 풀로 찍을 건 아니고 속도계 테스트 할 겸 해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 이번에 구입한 속도계입니다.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세일 전에 구입을 해서 6만원대 구입을 했는데 제가 구입하고 배송 오는 도중에 세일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세일할 때 구매하신 분들은 한 5만원대 구입을 하셨을 것 같아요. 한 만원 정도 싸게 하셨겠죠. 근데 지금 한 6만원 정도 돼도 굉장히 쓸만합니다. 칼라에다가 일단 중요한 거는 이 지도 GPX 파일을 넣고 지도를 따라서 갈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저도 처음 사용해 보는 거거든요. 이 길을 아는 형님이 항상 가셨는데 제가 GPX 파일 보내달라고 해서 지금 한번 GPX 파일을 속도계에 넣고 따라서 가보고 있는 중이에요. 과연 길을 얼마나 잘 안내해 줄지. 저도 이렇게 가는 건 처음이라서 많이 헤맬 것 같아서 일단 GPX 파일을 받아가지고 넣고 갑니다. 일단 가는 중간중간 잘 알려주나 한번 보고 제가 아예 모르는 길부터 좀 더 찍어보도록 할게요. 원래 이쪽으로 쭉 가면은 길만 따라 쭉 가도 수목원까지 가게 됩니다. 수목원 가는 길은 자주 가봐서 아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요번에 쭉 내려가다가 진성 쪽으로 빠져가지고 토전동 쪽으로 돌아가는 길이 있다고 하니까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방금 터널을 빠져나와서 GPS가 끊겼다가 다시 잡아주는 속도도 생각보다 빠릅니다. 아마 20초 내외에 걸렸던 것 같고요. 생각보다 빠르게 잡아줍니다. 방금 길을 벗어났다고 하면서 다시 알려주네요.
아까 도로로 빠졌어야 됐나 봐요. 도로로 안 빠져서 지금 다시 알려주고 있습니다. 얘가 다시 원래 도로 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이 도로로 나갔어야 되네요. 알려주긴 잘 알려줬는데 제가 생각 없이 가다가 옆으로 그냥 들어가 버려서 그래요. 다시 원래 루트로 들어갑니다. 일단 여기서부터는 제가 모르는 길입니다. 경로를 한 50m 정도? 50m 좀 안되게 벗어나니까 바로 체크를 해주네요. 경로 벗어났다고. 그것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50m 전에 일단 경로 체크를 다시 해줬으니까요. 아, 오늘 날이 흐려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날이 햇빛이 쨍쨍 비치면은 라이딩하기 힘든데 날이 흐려서 좋습니다 오늘. 일단 원하는 쪽으로 가고 있고요. 내비가 원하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길이 일단 공도를 계속 타고 가야 돼서 살짝 좀 위험하긴 하네요. <laughs> 그래도 다닐만 합니다. 차가 많이 안 다녀서. 길은 계속 잘 안내해주고 있고요. 지금 길은 계속 안내 잘 해주고 있습니다. 방금 경남과학고등학교 지나왔습니다. 아, 여기에 있는지 몰랐네요. 과학고등학교가 처음 봤습니다. 이쪽으로 오니 축사가 굉장히 많네요. 젖소 봐요, 젖소. 이야, 이쪽에 축사가 많습니다. <laughs> 여기가 가좌마을. 가좌마을. 아직은 잘 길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남은 키로수가 보이는 것 같고요. 앞으로 직진 얼마나 해야 될지도 보여주고, 일단은 강이 보이는 곳까지 왔습니다. 어디랑 이어지는지 모르겠네요. 가까운 곳을 보여줄 때는 50m까지 줄어드네요. 이게 척도가. 멀리 걸 보여줄 때는 100m로 보여주고요. 이제 좌측길로 빠져야 되나 봅니다.
오, 여기부터 아는 길입니다. 아는 길. 여기부터 아는 길이에요. 와우. 아, 일로 쭉 가면 이제 우리 집 나오거든요. 초전동 동네. 아, 이렇게 돌아오는구나. 잘 알려줍니다, 지금 코스. 이야, 좋네. 좋습니다. 생각보다 멀 줄 알았는데 가깝네요. 공도 길이가 그렇게 길지 않았던 것 같아요. 대신에 좀 큰 차들이 좀 다녀서 살짝 겁나긴 했지만 다닐만은 합니다. 예상보다 아는 길이 빨리 나와버렸어요. <laughs> 그리고 얘는 지금 생각보다 잘 알려주고요, 코스를. 이야, 좋네. 이런 거를 처음 써봐서 지금 좋습니다. 일단 이대로 가다가 제가 요번에 몇 가지 산 물품들이 있는데 그거 간단히 리뷰를 또 해드리고 집에 들어가야 되겠네요. 일단 조용한 곳까지 이동하겠습니다. 아, 확실히 아는 길이 나오니까 굉장히 반갑네요. 자, 이번에 새로 구입한 아이템입니다. 일단은 여기 보이시는 라이트 거치대 하나를 샀고요. 라이트 거치대가 이거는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아 가지고 일단 라이트 거치대를 샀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이쪽 위치에 껴있는 것도 그렇다고 이제 좋다고 할 수도 없고요. 왜냐면은 이게 빛이 어쨌든 여기에 조금 가려지기 때문에 앞이 보이긴 하지만 이렇게 좀 더 확산된 빛은 좀 덜 받게 됩니다. 나쁘진 않지만 추천할 만한 것도 아니다. 위에 정말 달 데가 없으면 어쩔 수 없이 여기를 선택하겠는데 위쪽에 달 곳이 많다면은 굳이 저기다 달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가 이 윗공간이 넓게 쓰고 싶은데 넓게 쓸 공간이 안 나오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래가지고 일단 이 확장 바를 하나 구입을 하긴 했는데, 이것도 생각보다 <laughs> 너무 휙휙 움직이고 이쪽을 좀 더 이제 보조적인 걸 받쳐가지고 좀 더 조여주면 되긴 하겠는데, 생각보다는 별로입니다. 그리 좋진 않아요. 이 위에다가 이제 저 라이트라든지 이런 걸 좀 옮겨 달아도 되긴 할 것 같은데 일단 괜히 중량화만 더 되고 <laughs> 경량화는 포기했고요. 이미 중량화가 많이 돼 있어 가지고 이거 구입한 거, 속도계 구입한 거, 그리고 저 라이트 거치대, 그리고 제일 중요한 뒤에 받침, 휠이죠, 휠. 이것도 브롬튼류의 그 이지휠과 비슷한 아마 효과를 내기는 해요. 근데 이것도 저는 이제 원래 안 달려다가, 왜냐면은 굳이 일부러 스윙을 할 일이 별로 없기 때문에 저는 달 생각이 없었거든요, 별로. 근데 이제 물통 거치대가 자전거에 없다 보니 달만한 위치도 좀 애매하고, 요 앞에 이것은 제가 이제 핸드폰을 넣고 다니는 위주로 쓰기 때문에 그래서 물통 거치대를 달아보자 싶어 가지고 이걸 구입했는데 2만 얼마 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그래서 놀랐어요. 이게 생각보다 여기도 견고하고 튼튼해요, 되게 생각보다. 그리고 물통 거치대를 단 후에 이제 갖고 다니기도 좋고요. 물통 거치대 같은 경우는 이런 스타일로 다는 게 좋아요. 아니면 아룬델인가 이렇게 조이는 거 있잖아요. 그렇게 돼 있거나. 왜냐면은 물통이 생각보다 많이 흔들립니다. 그리고 물통 사이즈가 여러 가지로 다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렇게 조이는 방식 위주로 구입하셔야 좀 덜렁거리지 않는다, 빠지지 않고. 이 상태에서 한번 스윙을 해볼까요? 스윙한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스윙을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스윙을 했을 때는 브롬튼과 비슷한 느낌으로 이렇게 되긴 하는데 막상 브롬튼처럼 그렇게 뭔가 견고한 느낌은 아니에요. 브롬튼처럼 이렇게 접히긴 하지만 대신에 접을 땐 좀 편할 것 같아요. 기존에는 이제 접을 때 좀 이렇게 잡고 접어야 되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게 달림으로써 접을 때는 좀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도 혹시라도 이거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안에 조그만 육각 나사 있거든요. 한 번씩 조여 주셔야 돼요. 이게 생각보다 자주 풀리더라고요. 덜렁덜렁 돼가지고 저도 이거 조여줬어요. 이거 달 때는 뒤에 것만 뽑으면은 뒤쪽에 또 육각래치로 뽑을 수 있거든요. 그것만 뽑아내면 됩니다. 여기는 또 이거대로 따로 연결이 돼 있고요. 뒤에는 뒤에대로 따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달 때는 이게 버디 2용 구입하시면 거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미등. 후미등 디자인 꽤 괜찮아요. 지금 켜 있는 건데 보이시나요? 지금 불도 여러 가지가 돼요. 이게 이렇게 누르면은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 배터리 표시가 나오고, 그리고 모드가 11가지인가 있어요. 다양하게 있어요. 야간에 굉장히 괜찮습니다.
야간에 굉장히 괜찮아요. 9번도 꽤 이쁘고, 이게 그리고 그 속도 감지 모드도 있어서 갑자기 브레이크가 잡으면은 빨갛게 빛나고요. 그리고 놔두면은 꺼진다고 하는데 아직 제가 한참 놔둬봤는데 제품에 이상이 있는 건지 꺼지는 거는 못 봤어요. 일단 이것도 꽤 괜찮습니다. 저는 굉장히 크고 모양이 투박할 줄 알았는데 꽤나 디자인도 귀엽고 탱크 같죠? 괜찮습니다, 꽤. 이렇게 해서 일단 제가 구입한 것들, 이거 페달은 집에 있던 페달로 일단 바꿔준 거고요. 원래 있던 페달에서 계속 삐걱삐걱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페달을 집에 제 거 트라이폴드에 달려있던 애로 여기로 옮겨줬습니다. 트라이폴드에는 다른 걸 달아놨고요. 꽤 괜찮습니다. 이것도 쓸만해요. 지금 여지껏 써보니까. 이제 슬슬 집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멋지다 배경들. 지금 촬영은 S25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와우, 우리 큰 거북이 친구가 있습니다. 안녕. 가던 길 가라. 왜 안 가노? 응? 안녕. <laughs> 겁나 크다. 와, 제 발 사이즈. 와, 크죠? 안녕. 경로를 좀 벗어나니까 경로 벗어났다고 계속 뜹니다. 경로가 곧 합류하게 되는데 어떻게 되나 보죠 한번. 합류하니까 바로 정상으로 잡아줍니다. 다시 주요 경로의 내용은 일반 속도계 모드로 놔둬도 그 위에 따로 뜹니다. 그래서 편리했고요. 경로 보여주는 모드가 아니어도 일반 속도계 모드에서도 경로 안내는 뜬다. 이 내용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한 번씩 또 뭔가 업데이트가 있는 경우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